안녕하세요. 디지털 중독 상담 지도사 강의를 맡게 된 김거성입니다. 지금부터 디지털 중독 상담 지도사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어, 디지털 중독 상담 지도사라는 것은 어, 디지털 중독 문제로 인해서 일상생활에 부정적인 영향을 받거나 심리적인 어려움을 경험하고 있는 대상자들, 예, 그 대상자뿐만 아니라 가족에게 예, 여러분들이 상담적인 지식과 상담 기법을 활용해서 어, 회복을 위한 지도를 제공하는 예, 그런 전문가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우리 이 강의 과정에서는 어, 여러분들이 지, 디지털 중독으로 인해 발생하는 여러 사회 문제에 대해서 이해하게 될 거고요. 예, 특히나 이 안에 이슈되는 부분들이 많이 있습니다. 뭐 게임 중독에 대한 부분들, 온라인 도박 중독에 대한 부분들, 음란물 중독에 대한 부분들, 또 사이버 폭력, 에스엔에스, 쇼핑, 예, 다양한 문제들이 있기 때문에 예, 여러분들 이런 문제들을 이해를 하게 되실 거고요. 또 이 대상자들을 위한, 또 가족을 위한 상담과 집단 프로그램들을 학습함으로써 여러분들이 디지털 중독 상담 지도자로서의 필요한 내용을 어, 배우실 수가 있을 겁니다. 자, 특히나 이제 앞으로의 여러분들이 어떤 활동하게 될 진로와 전망들을 살펴보면요. 뭐 여러분들도 피부로 느끼시겠지만 이 온라인 발달, 디지털 세계의 형성은 우리 삶을 편리하게도 하지만 한편으로는 기존의 모든 중독 문제가 이제 온라인으로 기반으로 생성이 되기 때문에 새로운 중독 문제들, 특히나 어떤 범죄로까지 급증하고 있는 추세입니다. 하지만 이에 반해서 아직까지는 디지털 중독 문제를 치료하기 위한 치료 시스템이나 전문 상담 인력들은 부족한 것이 현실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디지털 중독 문제를 가진 대상으로 상담도 하고, 뭐 집단 상담도 하고 교육 프로그램 등을 진행할 수 있는 어, 이 디지털 중독 상담 지도사의 역할과 활성화는 어, 현 시점에서 너무 필요한 것이다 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런 부분들을 여러분들이 어떻게 활용하면 좋을까 했을 때, 어, 지역에 중독 관련된 다양한 센터들이 있습니다. 특히 이 디지털 중독과 관련된 지역의 센터들도 있을 것이고요. 어, 뿐만 아니라 뭐 여러분들이 개인 상담센터를 운영하실 수도 있겠죠. 어, 혹은 교정기관들도 지역 내에 다양하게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이런 부분들을 연계를 하셔서 예방교육이나 상담이나 집단 프로그램이나 이런 부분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디지털 중독 문제에 있는 대상자들을 도우실 수가 있을 것입니다. 지금까지 디지털 중독 상담 지도사 과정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본 강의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